홍문종 국회의원님께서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네, 짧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에, 오늘도 여러분을 뵈면서 제가 목욕재계를 했어요. 머리도 이렇게 이쁘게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도했습니다. 저는 교회 다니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 공화당에 주어진 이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후대들에게 우리 그 중요한 순간에 우리 역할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렇게 칭찬받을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는 일들을 보면 우리가 예상한 대로 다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대법원 저렇게 될 거다. 이미 다 얘기했잖아요. 그죠? 검찰총장 누가 될 거다. 이미 다 얘기했어요. 조국이 법무부 장관 될 거다. 김정은이 끌어들일 거다. 오늘 뉴스 보니까 십일월 달에 김정은이 끌어들인다고 그래요. 한미일 공조 깨고 그 다음에 북한하고 뭐 해가지고 이러다가 공산화가 될 거다. 공산화 되기 위해서 이놈들이 작전을 짤 거다. 그랬는데 우리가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이놈들이 공산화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월맹식 통일하기 위해서 착착 진행해 나가는데 우리 공화당 때문에 결국은 망할 거다. 우리가 끌어내릴 거다. 그렇게 될 겁니다. 저는 그렇게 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때문에 저는 그게 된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년 전을 돌이켜보면 정말 여러분 무릎 꿇고 머리 숙여서 제가 그 토요일 날 집회할 때 여러분에게 무릎 꿇고 감사합니다. 우리 조원진 대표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하는 말씀 드렸죠. 저는 어리석게도 우리 한국 땅에서 뭘 어떻게 해가지고 한국 땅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나라를 좀 바로잡아 볼 수 있을까? 문재인 정권을 어떻게 끌어내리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쓸어 나갈 수 있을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무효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오랫동안 그 일을 위해서 제 나름대로는 당내에서 열심히 한다고 뭐 백서도 만들자 그러고 뭐 하자 그러고 많이 했는데 요즘 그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제가 탈당하길 너무너무 잘했다.
이 미친놈들 말이에요. 예? 제가 어저께 와이티엔 뉴스 인터뷰하면서 정신 빠진 자, 몇몇 정신 빠진 놈들. 아니, 야권 무슨 통합을 얘기하면서 몽땅 탄핵에 찬성한 놈들만 모아가지고 무슨 야권 단일화한다는 게 이 바보 같은 새끼들이. 예? 분노가 나서 참을 수가 없어요. 저들한테 믿을 수가 없어요, 이제는. 저들로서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릴 수가 없어요. 정말 재수가 좋아서 끌어내린다 해도 저 사람들은 보수 우파를 지킬 수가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을 두 번 죽일 놈들이에요, 저놈들은. 안 돼요. 제가 또 말씀드린 거 있습니다. 구부능선까지 왔다. 여러분, 제가 토요일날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제 우리 모든 걸 걸고 투쟁합시다. 모든 걸 걸고 우리 문재인 정권 끌어내리고 박근혜 탄핵 무효화하고 그리고 위대한 대한민국을 세계사에 또 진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길만이 우리가 역사 앞에 당당할 수 있고 우리 후대들에게 제가 해당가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역사가 기록하고 후대가 우리를 기억해, 기억해서 우리가 정말 이 시대적인 국가 역사적인 사명을 다했다. 이렇게 칭찬받을 수 있는, 칭찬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렇게 돼야 우리나라가 사는 길이니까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천목된 힘까지 내서 최선을 다해 주십사 부탁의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오늘 나와서 말씀하신 분들 보니까 제가 몇몇이 이렇게 다 아는 분들인데 대한민국 최고의 전사들이고 또 우리와 함께 문재인 끌어내리는데 앞장서서 문재인을 끌어내릴 수 있는 우리, 에, 우리와 생각이 똑같은 분들 오늘 모셨습니다. 저도 오늘 자리 떠나지 않고 이분들 하시는 말씀도 잘 듣고 또 우리가 어떻게 더 가열찬 투쟁을 더 잘할 수 있을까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분들과 같이 오늘 좋은 토론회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투쟁의 의지를 다지고 더욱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투쟁하는, 그래서 우리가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잡는 박근혜 탄핵을 무효화하는 여러분들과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이 주년 우리 공화당 창당 이 주년 기념을 진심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하는 말씀 아울러드립니다. 고맙습니다.